그리고 행복은 어떤 깊이가 아니라 빈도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네. 감사 일기는 잘 진행되고 계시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랑 별반 다를 것 없는데 그냥 어쨌든 숫자가 바뀌니까 되게 또 다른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되고 새로운 습관을 막 차곡차곡 <laughs> 쌓아 올리려고 매일매일 노력 중이에요.
네. 그렇죠. 네.
제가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할 말이 많은 책이에요.
맞아요. 짠.
<laughs> 두둥.
뚜두. 자, 색감이 굉장히 화려해요. 표지에서부터.
언뜻 보면 이게 뭔가 싶으실 거예요. 핑크빛으로 막 이렇게 있는데 제목을 보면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은 오늘의 플리에부터 라는 제목인데, 자, 이거 아는 사람만 알아요.
<laughs> 어렵다. 이거 만약에 용어거든요. <laughs>
네.
알지.
저도 몰랐어요.
<laughs> 그치. 처음에는 이게 플리에요?
네.
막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실 발레예요.
네.
발레 동작 중에 이름.
스킬 중에 하나죠?
그쵸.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발은 턴 아웃하고 왜 우리 스쿼트 할 때 이렇게 앉잖아.
네네.
앉을 때 이렇게 스쿼트는 엉덩이를 뒤로 빼는데 그냥 똑바로 이렇게 앉는 거야.
똑바로 내려앉는 이 책은 네, 김윤희 작가님이 지었고요.
네, 한울림 어린이 출판사에서 내어주셨습니다. 면지인데 면지부터 보통 시작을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해요, 사실은.
네. 네. 무릎을 구부리는 걸 플리에라고 해요. 발끝을 바깥으로 향하게 서서 살짝 드미 플리에.
크게 그랑 플리에라고 설명을 해주죠.
이 면지에서부터 이 내용을 넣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플리에라는 게 생소하잖아, 일반인들에게는. 그래서 플리에라는 단어를, 용어를 좀 설명해 준 것 같아요, 친절하게.
네. 7살 지유는 발레 수업 첫날에 플리에를 배웠어요. 선생님을 따라서 차근차근 살짝 드미 플리에. 크게
그랑 플리에.
처음 해보는 동작이 어색하고 서툴지만 마음만은 이미 멋진 발레리나예요.
<laughs>
발레 무대에 서고 싶은 지수도 날마다 플리에부터 연습해요. 몸을 꼿꼿하게 세우고 살짝 드미 플리에.
크게 그랑 플리에.
이렇게 모두가 지금 플리에 연습을 하는 장면이 페이지마다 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어린아이부터 이렇게 세계적인 무대에 춤추는 그 발레리나도 제일 먼저 하는 건 플리에.
전문, 그쵸? 네.
근데 이게 쉬워 보이는 동작 같죠?
아니요.
<laughs> 엄청 허벅지 바깥쪽 안쪽이 다 쓰이면서 진짜 힘들어요.
땡길 것 같아요.
친구들은 즐거운 꿈에 푹 빠져 있거든요.
네.
아, 이 장면 <laughs> 각자의 그 공간에서, 평상시에는 각자의 공간에서 꿈을 꿔.
남의 얘기 같지 않죠? 맞아요.
매일에 반복되는 일상이 사실 중요한데 어떨 때는 너무 약간 지루하고 또 다른 꿈을 꾸고 싶어라는 생각이 있잖아.
네. 네.
그럴 때 이런 꿈이 있으면
그렇죠. 네.
너무 가슴 떨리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지쳐가던 아르바이트생 진아는 일을 마치고 발레 연습실로 달려갈 생각에 힘을 내고 있대요. 네.
지금 이렇게 일상이 힘들지만 그 짬짬이 연습을 하면서 빨리 가고 싶다.
그쵸.
이것도 난 정말 빵 터졌어요.
네.
저마다의 방식으로 다 함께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버스 손잡이에서 그냥 이렇게 되게 피곤하고 지친데 이렇게 힘들게 갈 수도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 했어?
네. 맞아요. 이렇게 연습, 와.
이렇게 잘하는 사람도 잘하고 싶은 사람도 첫 발을 내딛는 사람도 꾸준히 해온 사람도 모두 같은 마음으로 멋지게 날아오르는 꿈을 꿔요.
이런 꿈을 꾸면서 지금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겠죠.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자체도 진짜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걸 하루하루 매일 차곡차곡 쌓아간다는 거는
오늘은 오늘의 플리에부터 살짝 드미 플리에.
그게 그랑플리에
와, 차근차근 반복해온 하루 또 하루가
차곡차곡 모여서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를 만들 거예요.
표정 봐. <gasps> 다 표정은 정말 세계적인 발레리나 발레리노야.
네, 맞아요. 색감도 화려해졌고,
표정 봐. 되게 당당한.
당당하면서 우아함을 잃지 않고 있죠. 네.
이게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곡차곡 하루하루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네.
너무 예쁘지.
이 그림이 지금 점프를 한 그림인 거죠.
아름답지. 그쵸.
네.
점프를 했어. 혼자가 아니야.
맞아요.
그쵸. 매일을 이렇게 성실히 쌓아 올린 친구들이 다 이렇게 손을 잡고 인사를 하고 있는데 한편에 나는 영화를 본 것 같아.
네, 맞아요.
발레를 본 것 같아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거는 여담이긴 한데 하나 좀 재밌는 거를 발견을 했어요. 이 등장인물들의 이름이 다 이니셜이 J로 시작을 해요.
아, 맞아. 예를 들면?
지우, 지수, 제이, 준이, 지민이, 수영이, 진아. 그 많은 이름 중에 왜 J로 시작되는 이름을 설정을 하셨는지 네.
이거 작가님한테 여쭤봐야 되는 거 아니야?
작가님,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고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저희 궁금해요.
<laughs> 오늘은 오늘의 플리에부터 지금 새해 시작에서 우리 모두는 어떤 플리에를 꿈꾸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드미 플리에만 좀 연습, 작은 계획만 실행을 하셔도 되고.
그게 모여서 그랑 플리에가 되니까 오늘만 산다. 이런 <laughs> 제 신년과도 비슷한데, 그래 윤경, 오늘은 오늘의 플리에부터 하는 거야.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마지막 글, 오늘은 오늘의 플리에부터라는 부분이 저한테 좀 와닿은 부분이 있고, 그런 모든 플리에들이 모여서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를 만들 거예요 라고 저한테 약간 메시지를 던져주는 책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큰 계획만 세우는 나를 오늘은 한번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저는 또 한 가지는 혼자이진 않아요.
네.
오늘의 플레이를 하는 여럿이 같이 힘을 내서 응원해준다는 것도 되게 마음에 함께 손잡고 가는 게 또 멀리 갈 수 있고 하니까요. 네.
맞아요.
제가 이제 발레 <laughs> 사랑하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골랐는데 한편에 발레 영화, 뮤지컬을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오늘의 플리에부터 한다는 우리의 마음가짐 때문에 선정을 했어요.
네. 네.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의 플리에가 어떤 것인지 차곡차곡 쌓아가시는 오늘 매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 댓글 이벤트는 오늘 나의 플리에는 무엇이었는지, 멋진 내일을 위한 나의 기본 동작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재미있고 유익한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네.
발레를 하잖아요.
또 발레 꿈나무세요, 우리 과장님이.
<laughs> 꿈나무가 많아요.
네.
이 나이에 꿈나무입니다.